중고폰이 있다면 간편하게 민팃으로 판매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해당 중고폰을 초기화해 주시면 됩니다. 핸드폰 오른쪽 위 끝에 톱니바퀴 누르고 제일 아래쪽 휴대전화 정보를 누르면 초기화가 가능합니다. 둘째, 초기화된 폰에 민팃 커넥터를 설치해줍니다. 민팃 앱을 실행해서 미리 중고폰 가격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셋째, 민팃 앱을 실행하고 판매 준비에서 안내한 대로 휴대폰 밝기 등을 조절합니다. 넷째, 민팃 에이티엠 기기 위치를 검색하고 찾아갑니다. 민팃 에이티엠 기기 앞입니다. 화면을 터치합니다. 판매와 기부 둘 중 하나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판매를 선택했습니다. 다섯. 큐알코드가 뜨고 그 아래 임시로 쓸 수 있는 와이파이와 비밀번호도 제시됩니다. 해당 큐알을 읽으면 이렇게 에이티엠 기기가 열립니다. 중고폰을 에이티엠 기기 안에 넣으면 곧 문이 닫힙니다. 여섯. 중고폰을 에이티엠이 진단할 동안 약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기다려야 합니다. 진단이 끝나면 판매를 위한 개인정보 동의가 나옵니다. 동의를 하면 판매가 거의 완료되어 간다는 안내 문구가 나옵니다. 여섯. 현재 쓰고 있는 핸드폰으로 본인 인증을 해야 합니다. 일곱. 인증이 끝나면 계좌번호를 적을 수 있는 안내 톡이 옵니다. 마지막, 계좌를 적으면 약 일 분 안에 판매 대금이 입금됩니다. 참고하셔서 간편하게 중고폰 판매하시길 바랍니다.